아이고, 아니 그냥 노래만 부르고 있으면 좋겠는데 또 면담을 해야지, 그죠? 나는 강의 때도 노래하는 시간이 제일 좋아. <laughs> 레벨 전부 아직 여기 우리 독일에서 있는 분이 있으니까 레벨 50무 들어가라. 아이고, 그 해외 사람이 저렇게 아직도 있으니 저 독일 사람 때문에 레벨 50무도 한참 밖에 생겨요. <laughs> 아, 그래 말이야. 아, 유럽에서 그래도 옛날에 최강이어서 독일이. 그죠? 지금도 최강이지? 자, 유튜브 보는 사람들 레벨 30무 들어가라. 전부 다 원경자 덕인 줄 아는데 독일에서 온 원경자. <laughs> 다 해외 온 사람들 도망갔지? 원경자 하나 남았어요, 지금. <laughs> 축하합니다. 이거
신인 노래,
내 자료 가지고 왔나?
신인님 노래 한 두 곡 올리고.
그래, 노래 두 곡 해.
예, 여러분 모두 편히 앉으신 김종호 센터장님께서 영시의 이별, 예, 영시의 이별을 멋지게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저작권이 걸려서 안 되잖아. 영상. 거울에도
내 원수여 쓸쓸하게 멎어간 삼거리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 원점으로 돌아간 영시처럼 사나야 안녕. 까만 개가 자욱한 길 깊어가는 이 한강 너와 나의 즐거운 인사는 슬펐다. 울기던 안타까운 잊어야 할 아쉬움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나야 안녕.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예, 다음은
우리 저기 여사님 이름 가서. 이탄실 레벨 백무 들어가라. 우리 영시의 이별도 잘 불렀죠? 영시에 지금이 가을이죠? 저 낙엽들이 영시로 돌아가는 거야. 다시 영시로 돌아갔다가 내년에 싹이 나죠? 그러니까 모든 인생이 저렇게 영시로 돌아간다는 뜻이지. 알겠죠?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도 나중에 헤어지죠? 그게 영시로 돌아가는 거야. 원래 없었던 일로 돌아가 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가을이 되면 쓸쓸하잖아. 그래 이 배우가 부른 영시의 이별이 굉장히 그 히트 친 거 알죠? 근데 너무 노래를 잘 부르시네. 그래도 레벨은 50무 들어가라. <laughs> 축하합니다.
예, 신인님, 이탄실 가수님의 하늘궁 가을 한 번 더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이탄실 가수는 불렀다면 100문데. 저 영시의 이별을 아무리 잘 불러도 50무를 안 넘어서. <laughs> 차이가 있죠?
하늘궁 가을이 깊어갑니다. 허경영 신임대로 발동에서 아모이에 중생을 구하시어 생명을 구하시어 하늘에 날아주시어 힘을 주시는 우리 신님. 하늘궁 우리 신님 그 이름 허경영. 하늘을 보는 길이 왜 이다지 멀기만 했나.
오세나 한이분이 시들로운 하늘궁 중생을 구하시며 생을 구하시며 하늘궁에 놔두시어 복을 주시는 우리 신인님. 우리 신인 그 이름 허경영 우리 신인.
레벨 100무 들어가라! 오늘 레벨 200무 가져가네. 좋아요. 우리 하늘궁은 내가 있는 동안에는 여러분이 제일 레벨을 많이 가져가야 돼. 왜 레벨을 이렇게 많이 올려주냐 하면은 나중에 많이 구할 수가 있어. 알았죠? 올라가 보면 이게 무슨 말인가 알 거야. 레벨이 5무면은 내가 한 사람 올라보낸다고 그랬지? 백궁에 올라가서 엄청난 식구들이 많은 사람이 어마무시해. 자기 살아오면서 만난 사람이 엄청 많아. 알았죠? 오늘 우리 여기 원점을 우리가 들었죠? 원점으로 돌아가는 인생이거든. 그러니까 나중에 늙으면 어린애처럼 바뀌어버려. 할머니가 어린애같이 바뀌죠? 그러면 가족들이 딜레마에 빠져. 보호해줄 사람은 없어. 다 돈 벌러 나가야 되고 요양원으로 가야죠. 인생이 그렇게 원점으로 돌아간다니까. 알겠죠?
네.
여기 우리 진돗개가 새끼를 5마리 낳았어. <laughs> 내가 아침에 가서 얘들이 이제는 뻘뻘 기어. 근데 앞다리는 일어섰는데 뒷다리를 잘 못 들더라고. 그게 뒷다리가 지금 보름 됐으니까 한 달 있으면 이제 뒷다리 들 거야. 근데 그게 순놈은 뒷다리를 들고 돌아다니는데 암놈들은 4마리가 순놈 1마리, 암놈이 4마리야. 그 4마리는 아직 못 걸어. 오늘 아침에 보니까 그래도 막 기어다녀. 뒷다리가 좀 약해. 바짝 안 서요. 근데 얼마나 그 이쁜지 몰라. 근데 그게 2달이 되면은 한 달만 지나면 여기 5마리를 데리고 여기 들어왔었어. 한 번 왔지?
네.
근데 또 내일 데리고 온대. 그러면 이제 <laughs> 데려오면 재밌어, 걔들이. 5마리가 이렇게 뻘뻘거리고 돌아다녀. 보이죠?
전부 흰 색깔인데 엄마도 진돗개, 아빠도 진돗개. 순종이야. 요 5개가 못 일어나잖아, 봐. 좀 앉아있지? 앉아있죠? <laughs> 아이고, 이거 어두워졌다. 이제 밝지? 이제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얘들도 늙으면 원점으로 가야 돼, 안 가야 돼? 다 가죠? 그 애기 때는 여러분들이 다 이뻤는데 나이 들면은 원점으로 갈 준비를 한단 말이야. 알았죠? 그런데 진짜 원점으로 가는 준비를 잘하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야. 맞죠? 레벨이 높은 사람들 여러분이야. 그러니까 어제 그저께 며칠 전에 머스크가 비행기를 타고 어디를 가는데 1등석을 타고 가는데 아이 어떤 나이 들은 할머니가 큰 가방을 들고 비행기에 들어가는 거야. 그게 원래 짐으로 실어야 돼. 그래 그 머스크가 이상해서 그걸 쳐다봤대. 근데 머스크는 1등석, 그 사람은 이코노미니까 제일 낮은 석이야. 근데 할머니가 그걸 가져서 문을 열고 넣는데 들어가나 안 들어가지. 스튜어디스하고 아무래도 안 들어가니까 머스크가 그걸 딱 보고 있다가 1등석을 안 가고 그 할머니 가방이 저기 안 들어갈 거는 미리 알아. 사이즈를 아니까. 안 들어가니까 머스크가 그 할머니를 보고 1등석에 가서 앉으라고. <laughs> 어? 그래가지고 가방에 안 들어가니까 가방 복도에 놔둘 수도 없잖아. 그래서 1등석으로 보내고 자기는 그 이코노미에 앉아가지고 있는데 자리가 무진장 좁아. 그러잖아. 머스크 체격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좁아가 있는데 옆에 아줌마가 애를 안고 있는데 애가 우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머스크가 그걸 유심히 이제 보고 있는 거야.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애가 안 멈추잖아. 엄마가 아무리 달래도 안 돼. 그런데 그 엄마의 옆에 있는 애기가 하나 이쪽에 또 앉아있어. 꼬마가. 그 꼬마가 머리 리본을 딱 풀더니 리본을 이렇게 풀어. 리본을 머리를 묶은 리본을 다 푸니까 그게 지금 그 리본이 뭐 달려있잖아. 그놈을 들어가서 애 머리 가서 요리 요리 애가 안 울어요. <laughs> 애가 리본을 보더니 되게 좋아하는 거야. 그냥 뚱 멈춰버려. 그러니까 머스크가 그걸 가만히 보고 있다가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은 거야. 비행기 내리자마자 회사를 가가지고 직원들 전부 모아놓고 회의를 했다잖아. 그건 신문에 난 이야기야. 자기가 비행기 안에서 본 그 꼬마는 애 엄마도 아닌데 애를 딱 멈추게 하는 거야.
근데 엄마도 멈추게 안 돼. 애가 막 답답하니까 우니까. 그런데 그 꼬마가 머리 지 리본을 풀어가지고 뭐 이런 뭐 매달아 놓은 거 있잖아, 애들. 그걸 풀어서 애 앞에 가서 이렇게 흔드니까 애가 좋아가지고 말이야 뭘 보더라고. <laughs> 정신없더래. 그러니까 머스크가 거기서 뭘 아이디어를 얻었대요. 아주 큰 아이디어를 얻었대. 그래가지고 막 그냥 비행기에서 내려서 허겁지겁 가가지고 모아놓고 긴급 회의를 했대요. 그래가지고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었대. 뭘 얻었겠어? 그죠? 그러니까 친엄마도 해결이 안 돼. 엄마는 뭐가 되냐면 동기감응이 돼. 알았죠? 동기감응이 뭐냐면 미국에 딸을 유학 보낸 엄마는 딸하고 교감이 돼. 딸하고. 딸이 아프면 엄마가 벌써 뭘 그릇을 깨든지 뭐가 와. 예감이 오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DNA가 같으면은 동기감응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묘를 잘 쓰려고 하는 거야. 어머니 유골에 DNA가 있기 때문에 딸 자식하고 교감이 되나 안 되나? 그게 동기감응이라고 그래. 그래 동기감응이 되니까 자기 애가 미국에서 아프면 엄마가 그걸 금방 알아. 근데 애가 사고 났을 때는 더 이상한 흉악한 꿈을 꾸게 돼. 벌써 연락이 와 이게. 알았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사람들이 동기감응이 많지. 엄마가 애기 두 사람을 집에다 놔두고 출근해 있으니까 사내 둘이를 놔뒀는데 이 둘이가 맨날 뭐 5살 <laughs> 4살 싸워 사니까 그걸 집에다 두고 출근해 있는. 그 회사에서 그 애들이 뭘 하는지 핸드폰을 안 봐도 아는 거야. 갑자기 엄마가 애들한테 핸드폰으로 전화를 했어. 너가 손 들고 그 한쪽 구석에서 손 들고 서 있어. 딱 그러는 갑자기 전화해요. 그럼 애들이 엄마 왜 그래? 우리가 여기 있는 걸 엄마가 뭘 잘못했다고 손 들고 서라고 그래. 조금 전에 둘이서 싸운 거야. <laughs> 근데 엄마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걔들이 싸우는 게 이상한 게 느껴졌겠어 안 느껴졌겠어? 동기감응 했겠지? 그냥 전화하자마자 손 들어 두 손 들고 서 있어. 이러니까 애들은 깜짝 놀라는 거지. 그지? 그게 나이 들어보면 이해가 가. 맞아, 맞아. 요것들이 보나마나 엄마가 이게 일하고 있는데 이상한 예감이 드네. 그럼 이게 뭐야? 동기감이야. <laughs> 두 놈이 싸우고 있는 거야. 너가 싸웠지? 그러니까 엄마 싸웠어. 손 들어! 그래가지고 <laughs> 손 들고 있는 거. 그럴 수 있죠? 이게 동기감응이야. 엄마는 안 봐도 마음이 어디 가 있어? 애들한테 가 있어. 회사 있으면서. 그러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안 보이는 세상과 여러분들은 약간 연결인데, 근데 신인은 그러나 더하지?
예.
나는 뭐 미국에도 바로 에너지 넣고 빼고 마음대로 하지? 그러니까 신인한테 안티한 사람들이 큰 문제가 있겠어 없겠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알았죠? 네. 우리는 원점으로 돌아가는 인간이기 때문에 언젠가 나를 만나게 돼. 하늘나라에서. 알겠죠? 네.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은 저 나무가 자기 집인 줄 알아. 그러나 저 이파리들이 자기 집이냐 저게? 아니요. 또 떨어져 버려. 떨어진다. 저 나무가 영원히 뭐 저렇게 있는 게 아니야. 파란 나무도 소나무도 이파리는 떨어져. 언젠가 사라진단 말이야. 사람이 어디로 가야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행운이 있어가지고 천국 가는 거지? 예. 근데 그게 완전히 보장이 돼 있고 다른 사람도 보내고 부모 형제 다 보내고 나중에는 모르는 사람까지도 자기 알던 사람들을 천국에 앉아서 보낼 수가 있어. 좋아 안 좋아요? 그래서 하늘궁은 우리 가수 말 맞다나 경치 좋은 곳이기만 한 건 아니야. 알았죠? 경치도 좋지만 좋은 곳으로 가는 정거장이야. 네. 알았죠? 네. 아주 좋죠? 네. 근데 오늘 저분이 저 원점이라는 노래를 불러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네. 우리는 항상 원점을 생각해야 돼. 네. 그러니까 마누라 보고 마누라가 남편이 집에 늦게 오니까 마누라 막 꾸지람하고 막 욕을 해샀네. 당신은 말이야 어디다가 여자를 숨겨놓고 맨날 밤마다 그렇게 늦게 오냐 막 그래. 그러면 그 여자가 증거가 있냐? 부인이 증거가 없지? 근데 왜 그런 말을 할까?
느낌이 와요.
어? 자꾸 늦게 오니까 의심을 하지? 그러면 남편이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 여러분이 대답해봐.
아니다, 그래도 절대 아니다.
<laughs> 절대 아니다. 아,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알았죠? 그럴 때는 미안하다 그래야 돼. 미안하다 그러면 왜 미안하다고 해야 되냐? 자기가 여태까지 나쁜 짓 하고 바람 피우고 남한테 거짓말하고 남 괴롭히고 여자 괴롭히고 남의 여자들 멀쩡한 집에 있는 시집가게 돼 있는 여자를 신세망치게 하고 이런 거를 하도 많이 했는데 마누라가 아는 거는 0.1%밖에 몰라. 그래 안 그래? 내 진짜 지난날에 나쁜 점을 저 마누라 다 알면 하루도 안 살고 도망가 버릴 거다. 그지? 그러니까 욕하는 거 다행이 아니야. 그러니까 마누라가 욕하는 거는 그 0.1%만 보고 하는 거야. 실제는 자기는 더 나쁜 놈이라고 생각해야 돼. 맞아, 맞아. 그죠?
네.
그러니까 여자가 충고를 하면 자기가 그 마누라가 말하는 것보다 1000배 더 나쁜 사람이라는 걸 알아야 돼. 아, 그래 안 그래? 근데 마누라가 지적해 주는 거는 100분의 1도 지적 안 해주잖아. 오늘 늦게 오는 거 가지고 의심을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나 실제 죄는 많이 지었나 안 지었나? 많이 지었지?
예.
그러니까 자기가 큰소리 칠 이유가 없어. 그렇게 막 바가지를 긁으면 미안하다고 그래야 돼. <laughs> 고맙다고 그래야 돼. 알았지?
예.
그런데 마누라는 왜 고맙다 하는지 몰라. <laughs> 자기의 그 나쁜 그 과거를 하나도 모르거든. 그래 안 그래? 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러니까 자기를 돌아봐야 됩니다.
예.
항상 남이 뭐라고 그러면 그 사람하고 대들어서 싸우려고 하면 안 돼. 어머, 나는 저 사람이 말하는 것보다 더 나쁜 사람이야. 알았죠?
예.
자기를 반성해야 되죠?
예.
근데 천국 가기 위해서 온 여러분은 거기 크게 해당이 안 되는데 일반 사람들은 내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그걸 조심해야 되는 거야. 맞죠?
예.
범인이 누구야?
나입니다.
난데 꾸지람은 쬐끄만 하는 거지?
예.
일부밖에 모르니까. 알았죠?
예.
그 남자 마음속에는 도둑놈이 들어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예.
어? 더 많은 비밀이 있어. 근데 부인은 전혀 모르고 있어. <laughs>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아유, 저 부인이 일부만 알고 저러는데 다 알면 저 큰일 나지. 그러니까 얼마나 고마워. <laughs> 알겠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화를 내야 되나 안 내야 되나?
된다.
남이 충고하면 아이고 난 당신 충고하는 것보다 더 나쁜 사람이야. 이래야 돼. 그래 발전이 있어요.
예.
알았죠?
예.
오케이. 자, 오늘 법문은 이걸로 끝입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질문.
예, 신인 질문 드리겠습니다. 머지않아 종교계 거물들도 신인님을 알아볼 거라고 하셨는데요. 개중에는 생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주저하는 종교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신인님을 지지하는 목소리를 냈다가 그동안 자신을 지지하는 신자들이 등 돌리고 자신의 가정 생계가 위태로워질까봐 이런 두려움 같은 것인데 전국에 또는 전 세계에 신인님을 알아봤지만 위와 비슷한 이유로 아련을 주저하는 종교인을 어떻게 생각하면 좋은지 궁금합니다.
그거는 당연한 거야. 그래도 용기 내서 온 사람이 천국 가는 사람이고, 그게 복을 많이 진 사람이고, 복을 적게 진 사람은 천하 없는 걸 내 걸 봐도 이거 왜 보냐 그러고 던져버려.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그거는 자기와 연관이, 자기 인연이 그게 닿지 않은 거야. 그건 타다면 안 돼요. 아무리 하늘궁 가자 그래도 안 가겠다는 사람을 억지로 끌고 오면 되나? 안 되지. 그거는 그 사람은 천국 갈 사람이 아니야. 알았지? 그 사람 하나가 천국 오면 그 집안이 다 구해져. 근데 그 집안 자체가 저주를 받은 집안이야. 그러면 올까 안 올까? 안 오지. 천국 갈 자격 있는 집안 사람은 그냥 지가 유튜브 보다가 찾아와. 알겠지? 그리고 10명이 100명이 허경영 나쁘다고 해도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
네.
나는 천국 가는 게 중요해.
네, 맞.
이렇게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귀가 얇은 사람은 때가 아직 안 된 사람이야. 아니지?
예.
무저갱으로 갈 사람들이야. 알지?
예.
오케이? 그 다음 먹고 에너지. 자, 에너지 들어갑니다. 여러분은 주는 것보다 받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오늘 온 분들 레벨 50무 들어가라. 이 영상 보는 사람 레벨 30무 들어가라. 오늘 한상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리신 분, 나눠본 꽃바구니 올린 분, 신규 오신 분, 정연 가입하신 분, 정연 소개하신 분, 정연 비청해 가신 분, 축복 맹패 건축금 하신 분, 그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잡초 뽑은 분, 하늘궁 봉사자 레벨 30무 들어가라. 남편하고 싸워서 천사가 나갔다. 요렇게 했는데도 따로 좀 넣어달라고 그래. 이건 잘못이야. 지금 다 들어갔어요. 천사 나간 사람 이제 없어요. 한 사람을 시범을 보이려면 누구를 봐야 되나? 대전에 저 이순자, 김순자 이리 나와. 김순자의 남편이 몸이 어디가 아픈가 한번 보자고. 남편이 어디가 아프노?
당뇨.
당뇨 있지? 자 봐요. 남편 어제 당뇨?
어제 당뇨 남편.
어제 당뇨 있지? 아주 심하네. 어제 당 수치 600 해봐.
어제 당 수치 600.
600 맞죠? 600 안 떨어지지? 그럼 이 사람의 남편이 당 수치가 600이야. 엄청 높죠? 지금 당 수치, 내가 조금 전에 다 나라 그랬죠? 지금 남편의 당 수치 150 해봐.
지금 남편 당 수치 150.
맞나 안 맞나?
맞아요.
어? 그러면 지금 남편 당 수치 600 그래봐.
지금 당 수치 600.
남편 당.
남편 지금 당 수치 600.
그럼 이거 힘이 있나 없나? 아까는 다르죠? 네. 그러면 남편 당 수치가 600에서 지금 150이 된 거 아니야?
네네.
그럼 엄청 내려갔죠? 이거 아까 고친 거지 지금 고쳤나? 아까 한꺼번에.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 남편이 당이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시간만 뺏겨. 알았죠? 가족이 어디 아프다 이런 건 소용이 없어. 이미 다 해놔버린 거야. 그래 안 그래? 알겠죠? 그런 시간이 있으면 노래 하나라도 더 부르는 게 좋아. <laughs> 들어가요 빨리.